안녕하세요. 예사로운 IT입니다. AMD의 Zen4 라파엘 라이젠 데스크탑 CPU 실물 모형이 그려졌으며 AM5 LGA 1718 소켓에 170W TDP를 위해 설계되었다라고 합니다. 아직 유출된 소식이므로 AMD 공식 확정된 내용이 아니므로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드디어 AMD 유저들이 가장 반가워할 소식 중에 하나, 무뽑기가 사라질 전망입니다. AM5 플랫폼에서 언급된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PGA 소켓에서 LGA 소켓으로 바뀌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오랜 숙원이었던 PGA 소켓의 CPU에 핀이 있는 방식이 아닌 인텔처럼 LGA 소켓 방식으로 앞으로 무뽑기는 추억으로 남겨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텔의 12세대 엘더레이크 소켓 LGA 1700보다 18개의 핀이 더 많아서 LGA 1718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소켓 구조는 인텔 데스크탑 CPU와 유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Zen4 라파엘 CPU의 첫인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라파엘은 AM5 소켓 LGA 방식 예상되고요. DDR5, 이 부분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 DDR4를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28개의 PCIe 4.0 lane, Zen3에 비해서는 4개가 추가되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120W TDP, 170W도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5나노 CPU라 TDP가 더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물 크기의 모형 그림에서 Zen4 기반 라파엘 라이젠 데스크탑 CPU는 정사각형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인텔의 엘더레이크 S보다 더 작은 크기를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더 작은 면적에도 불구하고 AMD는 소켓 접점부를 더 가져갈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는데 인텔의 CPU packaging 영역은 capacitor 그리고 다른 VRM regulator 칩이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인텔 CPU 아래 중앙 부분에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정보 유출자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차세대 Zen4 CPU는 DDR5를 완벽 지원하고 더 이상 DDR4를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인텔은 600 시리즈 플랫폼에서 DDR5 지원을 프리미엄에서 DDR4 메모리를 중저가에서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PCIe 5.0을 가지지 않는 반면 PCIe 4.0 레일은 28개를 가져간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의외네요. 여기서 우리는 현재 PCIe 4.0 인터페이스는 아직 성숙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 PCI 4.0으로 아직 충분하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아직 확실한 결정사항은 아니니까 나중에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식 확정 내용은 아니지만 라이젠 라파엘 Zen4 데스크탑 CPU의 예상 특징을 요약해보면 새로운 Zen4 CPU 코어, IPC하고 아키텍처 향상이 된다라고 하고요. 새로운 TSMC 5나노 공정, I/O die는 6나노 공정일 것이라고 하네요. LGA 1718 소켓을 사용하는 AM5 플랫폼, dual 채널 DDR5 메모리 지원, 28개의 PCI Generation 4 lane, CPU 전용이고요. 105W에서 120W TDP, 상한은 170W 범위까지라고 하네요.
자, 이 정도만 해도 TDP가 상당히 내려와 냉각에 상당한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무뽑기에서 탈출할 수 있고 CPU 아래 접속핀이 인텔처럼 변경되어 CPU 보관도 편리해졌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PCIe Generation 5.0이 없다고 하지만 아마도 인텔과의 경쟁력을 맞추기 위해서 PCIe Generation 5.0 플랫폼이 나올 것을 이 글의 저자는 확신한다라고 합니다. 내용을 종합해보면 결국 유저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CPU 소켓 방식이 LGA로 바뀌어 아마도 무뽑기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으로 예상되고 5나노 공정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전성비가 크게 좋아지는 모습이 TDP를 통해서 짐작되고 있습니다. 현재 105에서 120W TDP는 가장 성능이 좋은 플래그십을 가정한 TDP라고 생각됩니다. 무뽑기 추억이 사라질 수 있으니 앞으로 농사짓고 수확하는 재미는 반갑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